네, 안녕하세요. 은밀하게위대하게 감독 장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준비하고 촬영하면서 과연 개봉날이 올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사실 오늘 아침이 돼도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니까 이제야 좀 피부에 와닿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첫날부터 찾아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네, 여러분의 그 두 시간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 때문에 저희들 배우들 1년 동안 굉장히 고생했고요. 네, 스크린으로 이렇게 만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고 나서 좋았던 부분들 혼자만 간직하지 말고 여기저기 올려주시고요. 소문 많이 내주시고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다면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써서 <laughs> 땅속에 묻어버리세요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우리 좀 자랑스러운 우리 배우들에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류혜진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. 일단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네, 정말 재미있고 감동적인 영화가 탄생한 것 같아요. 그렇죠? 저희 모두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이제 좋은 소리도 주변 분들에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이래양 역할의 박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게 저희 영화한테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처음 밝혀드리는 건데, 저희 영화가 이제 개봉 첫날 관객 수 기록을 갱신했습니다. 조금 전에. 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덕분인 것 같고요. 그 뒤에 보니까 아까 그 현우 전화번호 뭐냐고 010-7348 네, 7348에 뒤는 이제 내 자리니까 알아서 해보시고. <laughs> 네, 뭐라고요? <laughs> 아무튼 간에 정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. 조심해서 돌아가시고 저는 이제 저희 주인공 김수현 씨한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김수현입니다. 예, 저희 영화 은밀하게위대하게 오늘 이렇게 첫날인데요. 이렇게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네, 오늘을 시작이니까요. 오늘이 시작이니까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서 이제 또 여러 번 이제 또 <laughs>
감사합니다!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영화, 네, 그 100만 공약 때문에 지금 한창 이제 귀요미송 연습하고 있는데요. 물론, 예, 물론, 죄송합니다. 1 더하기 1은 귀요미니까요. 네. 네. 당장 내일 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오늘 무대인사 일정이 이 관이 마지막인데요. 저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한국 영화 역대 최고 오프닝 스코어 방금 돌파해서 다시 한번 고생하신 배우분들과 감독님께 박수 부탁드리고요. 네, 저희가 더 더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. 같이 인사하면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